네, 오늘은 삼월 팔일 화요일입니다. 아, 본문은 레위기 육 장 팔 절에서 이십삼 절이고요. 제목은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입니다. 부제는 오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지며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앞 여호와 앞에 드리되 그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소제물 위에 유향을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뜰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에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이는 나의 화제물 중에서 내가 그들에게 주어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속죄제와 속건제 같이 지극히 거룩한즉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어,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이 기름 부음을 받는 날에 여호와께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라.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항상 드리는 소제물로 삼아 그 절반은 아침에 절반은 저녁에 드리되 그것을 기름으로 반죽하여 철판에 굽고 기름에 적셔 썰어서 소제로 여호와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이 소제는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영원한 규례로 여호와께 온전히 불사를 것이니 제사장의 모든 소제물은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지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같이 하나님 마음을 같이 깨닫고 또 함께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제 팔 절부터 이제 보게 되는데요. 어, 오늘 팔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면서 이제 명령을 하십니다. 이제 무슨 명령을 하시냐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 아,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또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하면서 이제 그 번제로 바쳐진 그 제물 있죠.
근데 그 제물을 이제 완전히 태워서 그 찌꺼기까지, 그 제물에 남은 것이 없어질 때까지 다 태워서 이제 드리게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불이 이제 꺼지지 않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또 잘 때도 마찬가지고요. 아침에 일어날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불을 아침과 저녁으로 어 이제 제사장이 불을 피우는 거죠. 어 아침과 저녁으로 번제를 태워서 완전히 이렇게 어 남은 것이 없게 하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상번제라고 그래요. 상번제. 항상 드리는 번제라 해가지고 특별히 이제 아침과 저녁에 그렇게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또 불을 이제 피워서 그 제물을 또 태우고, 또 잘, 자기 전에도 저녁에도 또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철저하게 태워드리는, 그래서 꺼지지, 불을 꺼지지 않게 한다. 그리고 완전히 다 태워서 제물을 하나님께 바친다. 이제 이런 의미가 이제 같이 복합적으로 있는 겁니다. 여기서 말씀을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뭐냐면, 이제 완전히 다 태워서 제물을 남김없이 드리는, 그리고 끊임없이 꺼지지 않게 그 불을 피우는 이런 모든 것들이 어떤 한결같은 헌신을 의미해요. 한결같은 지속적인 헌신. 한결같은 지속적인 헌신. 그래서 다 태워서 바쳐지는 것도 마찬가지고 불이 꺼지지 않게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어, 그렇게 온전한 헌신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시간과 또 우리의 삶을 그렇게 꺼지지 않게 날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헌신했던 제사장들처럼 우리의 삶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날마다 헌신할 수 있어야 된다. 하나님을 향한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운 성령의 불이 활활 타올라서 기꺼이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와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태워드릴 수 있는 그런 헌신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오늘 우리에게 주고 계시죠. 그래서 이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가 십이 절에도 나오고 십삼 절에도 나오죠. 그래서 반복적으로 나오면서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죠. 꺼지지 않게 하라. 꺼지지 않게 하라. 이게 이제 반복해서 우리에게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이렇게 오늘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받은 은혜 갖고 살면 안 되고요. 오늘 그 또 은혜를 받으셔야 됩니다. 오늘의 은혜를 받으셔야지. 마치 광야에서 그날 그날의 만나를 먹어야지 살 수 있었던 것처럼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도 그날의 만나, 그날의 은혜를 받아서 먹어서, 그 말씀을 먹어서 그날의 은혜를 받아서 우리의 심령이 그날 그날 불이 타올라야지, 어제 받은 은혜, 어제, 어제 받은 말씀 가지고 그냥 오늘 하루 살려고 하면 불이 꺼져버린다니까요. 오늘 다시 불을 피워야 돼요. 어, 오늘 다시 그날 아침에 또 눈 뜨자마자 불을 피워서 어, 불을 꺼지지 않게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어, 불을 꺼지지 않게 하라. 여호와의 불이, 은혜의 불이 예, 꺼지지 않도록 날마다 그날 그날의 만나, 그날 그날의 말씀, 그날 그날의 은혜를 공급받을 수 있는, 그래서 여호와의 불이 그날 그날 불타오르는, 그날의 은혜가 불타오르는 여러분의 심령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꺼져버리는 순간, 그렇죠? 그 은혜의 불이 꺼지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예, 우리는 헌신이 아니라 그냥 말할 수 없는 무거운 짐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이 피곤하고 무거운 짐처럼만 여겨지고 의무와 책임만 남아버렸다면 여러분 지금 불이 꺼져서 그래요. 예, 그날의 만나, 그날의 은혜를 먹고 마시고 공급받아서 어, 여러분의 그 심령이 여호와의 불이, 은혜의 불이 꺼지지 않게 되어질 때 여러분의 시간을 기꺼이 태워드릴 수 있게 되고 여러분의 삶과 에너지와 여러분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남김없이 태워드릴 수 있는 진정한 헌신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꺼지지 않게 하라. 예, 오늘 이 메시지를 마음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그런가 하면 이제 제사장으로 하여금 이제 좀 거룩함을 좀 강조하고 있어요. 십 절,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이제 세마포 긴 옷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통으로 된 것이고, 어, 통으로 된 긴, 어, 속옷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어, 가리고 제단 위로 이렇게 올라갈 때, 어, 이제, 어, 이제 하체가 보이지 않게 하라고 하는 메시지가 이제 있죠. 어, 자, 보겠습니다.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자, 그렇게 하고 이제 에, 일을 다 보고 나서는 어떻게 합니까? 이제 그 거룩한 옷은, 제사장의 옷은 벗고 이제 일반 평상복으로 갈아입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나가야지, 어, 제사장의 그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하나님께 그 제사 드리는 그 거룩한 옷을 입고 나가면 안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제 메시지가 뭐냐면, 이제 거룩함, 예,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함을, 정결함을 늘 이제 유지하며 살아야 된다는 거죠. 예, 혹시라도 이 거룩한 옷을 입고 나갔을 때, 어, 진영 바깥으로 나갔을 때, 어, 이제 외부에서, 외부에서 부정한 것과 접촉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유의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가서 따로 보관하게 되고, 자, 십이 절, 어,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르며, 자, 또 십삼 절에 불은 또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하라. 이, 이 불이 이제 무슨 불이냐?
이게 무슨 불일까요? 이제 뭐 이걸 하나님의 불로 봅니다. 레위기 구 장 이십사 절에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그 제사를 받으신다라고 했을 때는 여호와의 불이 임해, 임하여 그 제물을 이렇게 살르는, 네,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레위기 구 장 이십사 절에도 나오고요. 그래서 이 불을 하나님의 불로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하는데요. 하나님의 불을 꺼지지 않게 하는, 예. 그래서 여호와께로부터 임한 그 하나님의 거룩한 불이 꺼지지 않도록 늘 그 제단에 그 불을 피우는, 꺼지지 않게 하는 그 일이 제사장의 아주 중요한 의무였고, 이를 위해서는 제사장이 항상 거룩성을 유지해야 했다, 했다는 거죠. 거룩함을 유지해야 했다. 자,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의 불이 우리의 심령에 늘 불타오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그날의 은혜, 그날의 만나를 날마다 먹고 공급받아야 된다. 그날의 은혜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방법을 얘기하자면, 어, 그 방법을 얘기하자면 거룩함으로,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는 거죠. 거룩함으로. 왜냐하면 어, 깨끗한 그릇, 거룩한 그릇, 정결한 그릇, 그 그릇에 하나님께서 귀한 것을 넣어주시죠. 예, 깨끗한 그릇, 하나님의 임재 역사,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한 역사의 그 자리는 거룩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의 만나, 오늘의 은혜가 필요하시다면 우리가 무엇에 힘써야 되냐면, 예, 거룩하기를 힘쓰셔야 되는 거죠. 거룩하기를. 어, 이 거룩이란 단어는 죄와 구별된다의 의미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이 뒤에도 나오지만, 어, 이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하면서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성물, 여기 이 십팔 절을 좀 읽어보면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그래서 그 구별되어져서, 어, 이제 하나님 앞에 바쳐진 그 거룩한 그 제물을 이제 소득이 되는 거죠. 이 아론의 제사장들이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접촉하는, 그렇죠? 사실 우리 자체가 뭔가, 어, 수행을 하고 뭔가 많이 연마를 해서 뭔가 도를 닦아서 거룩해지는 게 아니고요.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께 쓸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럼 너희도 거룩하라의 방법은 뭐냐면 거룩하신 하나님 안에 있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과 접촉하는 거죠. 끊임없이. 반대로, 어, 거룩하지 않은, 예, 죄악된 거하고는 거룩을, 에, 아, 거룩하지 않는 죄악된 것들하고는 접촉을, 어, 이제 피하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의 눈과 귀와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시간을 어디에 접촉할 것이냐, 그것이 이제 거룩해지는 비결이, 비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의도적으로, 어, 하나님의 말씀과 또, 어, 또 하나님의 또 우리에게 주신 그 그날 그날의 큐티 말씀, 또 주일날 주셨던 말씀, 어, 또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 이와 같은 어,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그분이 베푸신 은혜들을 이렇게 묵상하는 이런 거룩한 접촉이 있어야 되고, 반대로 어, 반복적으로 우리가 범하는 세상의 크고 작은, 어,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유혹거리들, 그것이 너무나 하찮은 일일지라도 아주 작은 일일지라도 하나님과는 관계없는 것들이라고 한다면 접촉하기, 접촉을 꺼려하는, 접촉 안 하는 이런 것들이 성도의 거룩함을 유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거룩해질 때 그 거룩한 그릇에 어, 꺼지지 않는 하나님의 불이 이제 임하게 되는 거죠. 그 불이 꺼지지 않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그날그날의 은혜를 공급받으며 살 수 있다. 이제 중요한 어, 교훈이 되고요. 자, 이어지는 이제 십사 절부터는 이제 소제 관련해서 이제 추, 이제 추가되는 규, 규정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하면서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하시는데, 자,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소제물 위에 유향을 가져다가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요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해라. 그래서 이제 소제를 불태워서 하나님께 예, 바쳐지는데, 자, 어디서, 어디서 불태우냐면, 어, 이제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회막대에서 먹을지니라. 이제 불태우는 것은 이제 번제단에서 불태우는 거고요. 이제 남은 것은 이제 이 회막뜰에서 아론과 아론의 그, 음, 자손들만 그것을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어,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후손들, 그 제사장, 그냥 다, 제사장 다 먹는 게 아니고 아론 계열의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회막뜰에서 먹을 수 있다. 자, 이어지는 이제 부분은 뭐냐면 누룩을 이제 넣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누룩은 이제 보통 죄를 의미하니까 어, 죄와 여러 가지 이제 영향력 끼치는, 이제 죄가 파괴력, 영향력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상징하는 게 누룩입니다. 그래서 어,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고. 그래서 어, 철저하게 예, 제사장들이 거룩함을 유지하도록 요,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하면서 거룩한 사람만이 예, 이것을 먹을 수 있는 거죠. 거룩한 아론 계열의 제사장만이 이것을 지정된 몫으로 받아서 어, 이걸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 십구 절부터는 이제 좀 이제 내용이 바뀌어요. 그래서 십구 절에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 흐름이 딱 바뀌면서 또 딴 이야기예요. 아까는 소제였고 십구 절 이하는 이제 제사장 위임식에 관련된 어, 이제 다른 이야기인 거죠. 이제 제사장 위임식 때도 이제 소제가 드려집니다. 어, 근데 대신에 이제 이십 절부터 쭉 읽어보면 이제 칠 일간 어, 드려지고 상번제의 숫양 두 마리, 그리고 이제 십분의 일의 에바, 이제 어, 고운 가루로 소제로 하나님 앞에 이제 드려지는 거죠. 역시 이제 온전한 헌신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읽어보면 아론과 그의 자손이 기름 부음을 받는 날에, 기름 부음 받는 날이 이제 위임식이에요. 제사장으로 임명받는 임명식, 그날에 드릴 예물은 이제 이런 것이다 라고 하면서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 그리고 항상 드리는 소제물, 아침과 절반은 저녁에 드리고 기름으로 반죽해서 철판에 굽고 하면서 구체적인 방법으로, 방법을 알려주시면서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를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영원한 규례로 여호와께 온전히 불사르라. 예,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라. 이거는 이제 특이하게 제사장이 아까는 이제 먹었잖아요. 거룩한 곳, 이제 회막 뜰에서 먹을 수 있었는데 위임식 때는, 임명식 때는 이제 이걸 먹으면 안 됩니다. 요때 드려지는 소제물은 먹으면 안 돼요. 자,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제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제 메시지는 불이 꺼지지 않게 해라. 불이 끊임없이 타오르게 해라. 꺼지지 않게 하라. 오늘 이 문장을 가슴에 좀 새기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 종일 이 말씀이 생각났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의 불이 오늘도 우리의 심령에 꺼지지 않도록, 우리의 심령에 뜨거운 그 은혜의 불이 오늘도 활활 타오르도록 우리가 그것에 힘쓰셔야 되는데, 그 방법으로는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 거룩하신 하나님과 끊임없이 접촉하는 것, 예, 이 부분을 우리가 같이 묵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의미는 이제 꺼지지 않게 하라 했을 땐 제가 완전히 다 태워드린다는 의미도 있다고 했으니까 온전한 헌신이죠. 여러분의 시간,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주 앞에 바치는, 태워 바치는 이런 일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과 끊임없이 접촉하는 것 자체가 헌신이에요. 예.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 우리의 에너지, 우리의 삶, 우리의 마음, 생각 다 하나님께 접촉하려고 드는 것 자체가 이게 진짜 헌신이죠. 이런 헌신이 참 이제 우리 안에 참 필요하다는 거죠. 어, 다른 헌신이 아니라 예, 정말 거룩하신 하나님과 접촉하는 그 일에 헌신할 때 거룩함을 유지하게 되고 그 거룩한 심령에 여호와의 불이 끊임없이 불타오르는, 꺼지지 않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 맥락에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 우리가 좀 기억하면서 오늘도 보세요. 항상 쉬지 말고 범사, 이게 다 뭐예요? 여기에 이게 이제 그야말로 상번제고 이것이 꺼지지 않게 하라고 하는 구체적인 명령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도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그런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접촉이 구체적으로 있어져서 오늘 그렇게 하나님 옆에 온전한 헌신을 드리는 여러분의 심령에 불이 꺼지지 않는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